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시장 거래 대금은요, 코스닥 기준으로 볼 때 한 팔 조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나쁜 시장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순환매가 굉장히 좀 빠르게 느껴지는데요. 오늘 시장은 과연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소룩스 종목입니다. 이 종목 최소 나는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십이월 달 바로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런 소룩스 주가가 정말로 심상치 않은 분위기였는데 길게 횡보하던 흐름 가운데 어느새 이렇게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올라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고점을 찍고 조금 떨어진 분위기 속에서 마이너스 영 점 팔삼 퍼센트를 일단 마감을 했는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하나 나왔죠. 무려 천사백 퍼센트 파격적인 무상증자 결정 소식이 터졌습니다. 자, 보통주 한 주당 십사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결정했다고 오늘 공시를 했는데, 자, 그 점 잠시 좀 보시게 되면요. 자, 이 내용이었죠. 자, 소룩스 무상증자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신주 배정 기준일도 자, 오늘 지나고 나서 이제 한참 뒤죠. 십이월 이십칠일로 되어 있고, 자, 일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가 언제나 여러분? 무려 십사 주입니다. 십사 주. 일 대 십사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실행 반영 주식 수가 보통주 일억 삼천육백칠십이만 사천칠백 주 정도 되는 거죠. 근데 배정 기준일에 말씀드렸던 건 이십칠일로 잡혀 있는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유동 주식 수가 칠백만 주입니다. 어찌 보면 지금 우리 주주님들 정말로 잘 버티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박수 쳐드리고 싶고요. 내일부터 보세요 여러분. 십이월 팔일부터 점상으로 달려갈 거고요. 다음 주 십일일, 십이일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십삼, 십사, 그리고 십오일까지 주식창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점상으로 계속 올라갈 거니까요. 십팔일부터는 점상 풀리면서 상승 랠리는 갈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사실상 지금까지 정말 숱하게 많은 무상증자를 봤지만 일 대 십사는 역대급입니다. 정말 좋은 재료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 일단은 소룩 무증이 대박인 이유가 뭐냐면 다른 여타 무상증자 작전주랑 좀 다르게 내년에 아리랑 합병하려면, 그죠? 아리바이오 무증이 최고의 카드였어요. 아리바이오 최대 주주 경영진들이 이미 전부 소룩으로 옮겨온 순간부터 사실 이거는 뭐다? 예견된 그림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슨 작전주 무증같이 먹고 치고 빠지는 이런 그림은 이 소룩에서 나올 수가 없었죠. 이미 오십 퍼센트가 최대 주주가 들고 있는데 이걸 주가 올려서 나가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보세요. 아리바이오 합병 수순으로 가겠죠. 그리고 무증 비율 자체가 여러분 역대급이잖아요. 그렇죠? 자, 이를 통해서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이 주가의 흐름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 결국은 확실한 추세를 잡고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내가 어느 시점에서 과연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지 고민 많을 수밖에 없는 자리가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내일 보세요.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그러면 나 여지껏 나는 그래서 소룩스를 길게 가져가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그냥 홀딩하고 있었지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여러분 지금도 잘 들으세요. 선택과 집중입니다. 확실하게 주가 크게 갈 수밖에 없는 바로 역대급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일 대 십사니까 관련된 내용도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준비를 하시고 이제 앞으로 가져갈지에 대한 방법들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확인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여러분 나는 지금 어리둥절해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단지 그냥 내일 당장에 주가론부터 빨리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미리 좀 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대응할 수 있도록 자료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 이것만 꼼꼼히 살펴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건 없고, 특히 여러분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한 발 빠른 피드백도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소룩스입니다. 여러분 정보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 소룩이라고 남기시면 돼요. 소룩. 이제 빠르게 여러분 정보 보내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기회 왔습니다. 물 들어갈 때 노저시면 되는 거니까요. 앞에 보이는 번호로 소룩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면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과 함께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같이 드릴 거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소룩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소룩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당 십사 주입니다. 여러분 집중하세요. 무상증자 결정을 했습니다. 주당 십사 주. 여러분 사실 뭐 합병 비율 이런 거는요, 아리바이오 주주도 아닌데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우리 소룩 주주님들은 어떻게든 대박입니다. 일단 무증만으로 볼 때 합병만으로도 그냥 일 상, 이 상만으로 템버거 먹은 종목들 수두룩 하잖아요. 아리바이오는 국장 제약 바이오 종목 역사상 한미, 중, 유럽, 글로벌 임상 삼 상, 정부 지원 일 호라는 전무후무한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이전에 뭐 비보존 제약이 어떻고 어떻고, 여러분 이거 무시하세요. 재료 자체가 비교 불가합니다. 이제 겨우 무증이라는 한 단계에 올라왔을 뿐이고요. 아직도 재료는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여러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 천사백 퍼센트 파격적인 무상증자 결의라는 거예요. 아실지 모르겠지만 지난 오월 달에 인수재료 뜨고 무증할 거라는 걸 게시판에 많은 주주님들이 예상은 했었는데 그 시기를 잘 몰랐다 뿐이죠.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 찍고 빠질 때 조정할 것도 예상했지만 자, 만 사천 원까지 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 참으셨다고 하셨는데 이제 뭐 재료가 시작이니까 결국 믿고 기다린 자만이 먹게 되는 겁니다. 보유하고 있는 주주님들 정말 초대박 나는 일만 남았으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이 시점에서는요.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터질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와줄 거겠죠. 여러분, 당장 내일부터 주가의 흐름은 파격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지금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이 흐름이 괜한 흐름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흐름이. 아직도 한참 삼만 원대 아직 갈 길 멀었죠, 여러분. 얼마나 더 크게 갈까요? 그래서 지금 당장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나 내지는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돼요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정보 필요하시죠? 문자로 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나 이 세력들의 움직임 이제 본격적으로 더 주가를 끌어올릴 텐데 여기에 맞는 대응 방법, 앞으로 나올 호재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라도 다 공유해드린다는 거죠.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주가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좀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요. 이 정보 좀 필히 좀 받아가셔서 미리 사전에 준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러분 보세요. 이 종목 소룩스 이렇게 역대급 재료가 나와줬는데 이제 본격적 주가 상승할 때 이 종목의 주가를 띄울 만한 이런 정보가 있느냐 없느냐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기서 불안해하시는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놓으시고 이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번호로 자, 소룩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세요. 제가 빠르게 정보 보내드릴게요. 여러분 실시간으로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주신 분들 한 발 빠른 피드백도 가능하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보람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앞으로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이 흐름 고스란히 예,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흐름 가운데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뭐 여러분 수익도 극대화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제 십이월 달 특별히 또 산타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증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 이공이 연말 연시 바로 돈이 되는 정보, 십이월을 좀 따뜻한 겨울나기를 할 수 있도록 대박 종목 황금주죠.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소통하면서 이 대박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잖아요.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또 대단한 종목이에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 계실 것 같아요. 현재 지금 내가 마이너스 계좌에 있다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나 이 손절 없이 좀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난 수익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이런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앞으로 주도할 수 있는 섹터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왜 그러냐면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주예요. 바닥을 찍고 난부터 충분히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상승 재료 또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이나 에이아이, 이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니까 엄청난 지금 테마주로서 급부상할 거고요. 세력 물량 이미 매집 완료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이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어요, 여러분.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특히나 지금 이 섹터 주도주로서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최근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 전지, 반도체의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오게 된다면 아마 십이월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 테마주는 바로 이 종목이 될 겁니다. 앞으로요. 또 최근에는 보세요. 급등 종목 패턴을 보시게 되면 이게 저점에서부터 쭉 바닥을 다지고 나서 우상향으로 말아 올라가는 패턴이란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저점에서, 최저점에서부터 충분히 매집을 한 상태에서부터 점점 점점 오르는 가운데 수익을 줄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여러분 올랐던 종목 눈이 그렇죠? 최저점에서 이렇게 삼만 육천육백 원 매집했는데 우상향으로 계속 치고 올라가서 결국은 이십만 원 넘게 지금 더 올랐죠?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냐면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크게 오르기 때문에 결국 수익을 크게 안겨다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 눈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을 주기 때문에 당연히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어서 여러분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세요, 여러분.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으로 올라갔다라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또한 사실 이월 일일 초반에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여러분 칠월달 아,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오른 적도 있었잖아요. 거의 오 개월 만에 최고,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그만큼 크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 이 여러분 급등 종목, 이 대박 종목은요, 바로 또 어떤 이슈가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예요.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딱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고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크게 슈팅 나와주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면요, 아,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간 종목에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소리 없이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뭐 하셔야 된다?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좀 시장도 모르고 제 개인적인 루트로 이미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 총계도 안정적으로 또 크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여러분. 애초에도 물량이 없었다 보니까 뭐야, 주수도 없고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기사를 접하고 나면 늦어요. 뒤늦게 뭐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일 뿐만 아니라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고 현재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보세요. 한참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었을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에 이제 드디어 이 종목은요, 맛있는 종목, 내 투자의 맛이 될 겁니다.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겠죠. 자, 이공이삼 이제 십이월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나 로봇, 또 에이아이, 반도체, 심지어 중국 자본까지 엮여있다. 이 종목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맛있는 종목, 특히 투자의 맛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감사하게도 이렇게 인증샷도 참 보내주고 계세요. 꾸준하게 감사드리고, 저도 사실 뭐 받을 때마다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또 이렇게 수익을 주는 것만큼 또 다른 어떤 기회를 드릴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어요. 하나는 자, 이렇게 쭌교수와 함께하는 카톡방 실시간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날의 주도 테마 쭉 하루에 있는 관련된 자료, 또 추천주, 여기 또 핵심 파일로 된 정리된 자료도 보여드리면서 공부도 좀 하면서 좀 성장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요. 또 최근에 또 이슈가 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또 텔레그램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방은요, 어, 아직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지 못하고 계시긴 해요. 그래서 지금 텔레그램 계정을 좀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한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그냥 텔레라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어요. 이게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저한테 텔레라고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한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볼 수 있도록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통해서 정보도 많이 공유하셨으면 좋겠고 도움된 정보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일팔 자 일칠일공, 공일공 이오일팔 일칠일공으로 이제 십이월이집니다. 십이월 산타의 선물이 될 수 있는, 그쵸? 바로 선물이라고 저한테 따로 보내주시게 되면 문자로 제가 여러분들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즉 저랑 함께 소통하시면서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모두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